오늘 다리 쪽의 통증 중에 서혜부 림프 부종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간혹 이렇게 다리 한쪽만 부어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붓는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보통 이제 양쪽 종아리가 부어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 한데 그런 분들은 신장이나 심장이나 뭐 요런 데 순환이 안 좋아서 그런 건데요. 이렇게 한쪽만 부어서 오시는 분들은 이제 림프 쪽의 문제를 가장 먼저 의심하게 됩니다. 네, 요 림프라는 거는 우리 순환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심장에서 동맥으로 피를 이제 쏴주고 모세혈관을 거쳐서 이제 정맥으로 가게 되는데 이 피들이 동맥에서 정맥으로 100% 가는 건 아니에요. 한 90% 정도는 정맥으로 가고요. 나머지 10%는 이제 요 림프를 통해서 다시 합류돼 가지고 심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 사이에 어떻게 보면 우리 찌꺼기들을 오폐수 나오면 우리 하수도를 이렇게 처리하듯이 그런 식으로 처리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요 림프가 굉장히 중요한 게 여기 안에는 림프구가 굉장히 많아서 우리 면역 작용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요 림프액이란 거를 간단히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 왜 피부 살짝 이렇게 벗겨졌을 때 그 피 말고 맑은 액체가 이렇게 모여들 때 있잖아요. 그런 게 있으면 그런 거 림프액이라고 보면 되고요. 또 림프에는 림프절이 많아요. 이 절이란 거는 요 동글동글한 거 많이 보이죠. 요 동글동글하게 해서 뭔가 림프 면역 반응의 중심이 되는 곳이라고도 볼 수 있고 한데 이제 그런 것들이 요 겨드랑이 쪽이라든지 뭐 요 사타구니 쪽 아니면 목, 가슴, 뭐 배 요런 데 많이 분포해 있거든요. 근데 이 림프절이 이제 부으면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뭐 요쪽 뭐 수술했는데 요 림프절을 같이 절제를 했다 하면 그쪽 주변으로 이제 부종이 생기기도 하고 그렇게 됩니다. 네, 요 림프절이 붓는 거는 뭐 원인은 다양하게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폐수가 발생했는데 그걸 다 처리를 못 해가지고 흘러 넘친 거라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한쪽만 부종이 쭉쭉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네, 이 다리 쪽에 림프 부종이 일어나는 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요 자궁 적출술인데요. 자궁 적출술을 하면서 요쪽 사타구니 쪽에 있는 림프절을 같이 이제 절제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쪽으로 순환이 안 되기 시작하면서 다리가 한쪽만 이렇게 붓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 경우가 굉장히 흔합니다. 네, 그럴 때 요 서혜부 마사지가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요 림프 지나가는 곳하고 림프절이 많은 쪽으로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부드럽게 쭉쭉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림프 순환을 좀 도와주면은 다리 부종을 좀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되고, 특히 다리 부종이 있으면서 요런 데 사타구니 쪽에 이렇게 불룩하게 많이 부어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특히 이제 림프 순환 쪽 문제니까 그런 분들도 좀 중점적으로 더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이런 스트레칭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쪽 내전근 쪽에 근육들을 좀 긴장을 이완시켜주면 림프 순환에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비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팔랑팔랑 하면서 스트레칭 해주는 것도 좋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꾹 누르면서 이쪽 안쪽에 다리 안쪽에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그리고 침 치료로 이제 그 뭉쳐진 근육들을 좀 풀어주면 림프 순환이 더 잘 되게 되고요. 그리고 요 고주파라는 게 있어요. 고주파는 요 피부 쪽에는 온열 자극을 주지 않고 우리 몸 심부에만 이렇게 온열 자극을 주는 방법인데요. 요걸로 림프 쪽에 직접적으로 순환을 도와주면 이런 부종이 빨리 가라앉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도 림프 순환이 잘 안 일어나는 분들은 순환을 도와주는 한약을 쓰면 훨씬 더 부종도 빨리 가라앉고 몸 컨디션도 같이 좋아지게 되죠.